만추네, 만추. 오늘의 첫 번째 교통.
Uh, uh, yeah. Yes. Uh, uh, yeah. Yeah. The one and only Priya.
많이 올라갔네.
T on the track here.
옛날 홍익회.
햄버거 냄새 날 거야.
예, 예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예, 들어가세요. 들어가자. 들어와서 앉을까? 어떻게 할까? 와.
아니 아니.
와. 야, 완전 쭈구리 앉는 수준인데, 이거? 잘 돼 있네.
못 가게 해놨네.
어. 오, 깨끗하네.
저기 되나?
차 온다. 야.
나 이런 집도 못 봤는데.
얄개란 말을 여기서 쓰네. 난 짬뽕 원래 안 먹거든. 우리 와이프가 짬뽕 좋아하는데.
저희 여기 접시 좀 주세요.
예.
어? 아, 너 여기 왔구나.
섞어서 먹어. 응. 가. 이쪽으로 와. 어.
와우. 와우. 야. 야, 노브랜드 여기.
야, 우리 뭐 좀 사러 가자.
지금? 어떻게 들고 다니려고 그래? 그거 사네?
그거 맛있어?
아니, 한번 먹어보게. 야, 이거 사자, 이거. 빵빠레나 먹어야겠다.
쓰레기 봉투밖에 없어요? 나가서 왼쪽에 박스 있으시고요. 할아버지가 왜 그러시냐고 그래서.
응.
진짜 핫팩하고 자야 돼?
이거 해야 되겠다.
위에다 붙여도 돼?
응. 옷 위에다가.
바꿔 드세요.
야, 이런 데 와갖고 남자둘 오니까 이런 것만 먹고 말이야.
아까 닭강정 사올 걸 그랬다, 나도.
닭강정 어떻게 사갖고 오냐고 이 사람은 진짜 참.
응?
아니 나는 이거 충분해.
닭강정이 맛있지 않아?
오다가 죽을 뻔했잖아. 굴러가자. 이거 다 먹을 수 있어. 짠. 됐어? 엉덩이는? 와우, 멋지다.
아, 근데 무슨 바깥에서 나는 소리가 난다? 계속 누가 무슨 소리가 나던데?
야, 장난 아닌데? 비도 와.
그래, 비, 비도 온다고 돼 있어.
야, 최악이구나.
둘은 흉과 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싸우는데 야, 이게 건지냐? 오랜 킬러들의 탑을 보여준 것은 존 윅 포의 공식 예고는 모두 끝났다. 이번 사건은 전작의 감독 채드 스타헬스키가
우산도 없고 보일러도 안 되고 비는 엄청나게 오고. 우산도 안 쓰고 그냥 가기로 했어. 가자. 안녕하세요.
이번 정류장은
와우. 와우. 음. 비행 타러 가는 것도 아니고 지금.
이 엘에프 타면 서울 가는 거야. 살다가 ktx 우등도 타보네.
Uh, uh, yeah. Yes. Word up. Uh, uh, yeah.
앞에 조용히.
Yeah. The one and only Priya. A T on the track, yeah.
또 바로 여기로 이거로 타도 되겠는데? 아.